김태환 선수는
자, 여기서 손으로 미는 동작이 나왔거든요.
네, 네.
김태환 선수는 옐로 카드를 전반전에 한 장 받았습니다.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.
지금 몇 번에 이어졌던 약간 거칠었던 그 장면을 복귀시켜주는 거예요.
자, 그렇죠.
민감할 수밖에 없죠. 상대가 또 옐로 카드를 하나 갖고 있기 때문에.
네, 카드를 받을 만한 것이냐. 일단 박병진 주심은 옐로 카드를 꺼내지 않았습니다.
김태환 선수는 좀
뭐 한 명이 퇴장당하는 상황이 나오는 것은 이제 치명상입니다.
네, 벤치하고도 좀 이야기를 좀 하고 있고요.
네.
이청용 선수가 그래도 좀 노련하네요. 벤치에게도 좀 이야기를 하면서.